바람에 날아간 열여섯 개의 생애. 처음 그의 야성적인 머리털이 눈에 들어왔다. 그 다음엔 거의 즉시 향후 그림의 소재를 찾아냈다. 바로 바람에 펄럭이고 있는 한 복합 인종의 영이 갖게 된 자유에 관한 것이다. 미래 프로젝트는 쉬울 것이라고 평가하며 식은 죽 먹기일 거야 라고 속으로 생각했다. 하지만 개념화하는데 거의 일 년이 걸리리라고는 세 개의 대륙에서 작업하며 그 초상의 진정한 인격을 발견하기 위해서 수십 명의 모델들의 변화무쌍한 모습을 그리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나는 캔버스 위에 미스테리한 캐릭터가 열여섯 개의 구별되는 다른 자아들을 경험하게 되리라고는 거의 알지 못했다. 종국에는 가장 억제된 자아만 제외하고 모든 자아들을 해방시키고 풀어주게 되리라는 것을. 바람에 날리는 열여섯 개의 인생들은 강렬한 경험들을 통해 드러난 청렴함을 통해 표출된 의식에 관한 이야기가 되었다. 정직하고 겸손하며 감사하는 삶을 통해 만족을 찾는 이야기이다. 생존하기 위해 썼던 가면들, 장애를 초래하는 신념들, 환영이든 사실이든 간에, 그리고 후성적으로 드러나거나 아니면 여전히 잠자고 있는 잠재적인 가계 혈통의 유전자들이 미친 모든 영향들이 바람 속에 날아가 버렸다. 모든 혼동, 분개, 비탄의 감정들은 드디어 배설이 되고 진정한 평온함과 조화로운 자기 인식으로 대체되었다. 캔버스를 덧칠하는 것, 적절한 감정을 찾아내는 것, 그리고 얼굴들을 하나하나 바꿔가며 그리는 것은 내가 경험했던 것 중 가장 녹초로 만드는, 가장 고뇌스러운, 가장 끈질겼던 창조적 시도였다. 하지만 침묵의 움직임과 내가 찾고 있던 내면의 빛을 정확히 담아내기 위해선 그 방법 외에는 다른 길이 없었다. 한 명의 남자 안에 있는 진정 살아있는 영을 발견하기 위해선 그 방법 외에는 다른 길이 없었다.